갈라노르도 끼셨네.
나?
네.
갈라노로 껴야지.
아, 저도 헌터 갈라노르 쓰고 싶다.
없어?
격돌.
있는데 아직 타이탄도 잘 못, 제대로 못 키워서 상태 갖고 올까요?
복잡할 거 하나도 없어. 아군을 지키고 상대편을 쓰러뜨리면 된다.
그냥 대충 써. 그냥 뭐, 뭐 있어?
타이탄도 이제 슬슬 키워요. 얘는 육발로 하는데 타이탄이랑 헌터는
아, 씨발, 핑!
오백삼십 못 넘.
둘 다가 그쪽에, 미다. 다 밀 거야!
자네가 앞서고 있어.
아, 으. 방금 담비 거야 해명해 주시죠.
다 니 거야. <laughs>
절대 못 들어.
그 닉네임 좀 바꿔주면 안 돼?
누구예요, 저요?
어,
저 닉네임 왜요?
아우, 역겨워.
아, 그리고 넌, 아니,
철회자에 나프 쓰시는 분이 할 만은 아닌 것 같은데.
해도 상관없는데, 너 피해 식별이 제대로 안 돼. 이름이 아니라 그냥 그딴 걸로 되니까.
그니까
함께 싸우는 화력팀은 오래도록 함께 가지.
더럽다고.
<laughs> 더럽다니.
아,
그러면
아이, 목통 방어가 마음에 드는 게 없네.
저는 평화가 주신 그걸로 해야 되겠다. 어디 있지, 평화가? 그래서
음. 음.
야, 오늘, 야, 요즘 쉬는 내장 왜 이렇게 무자비하냐?
그냥 헬퍼로 해야 되겠다.
활 한 번을 못 쓰겠네.
아, 그거 경쟁하다 가면은 정신없어. 경쟁하다 가니까.
그러긴 해.
이게 막 정신 나간 놈들끼리 하는 것 같아. 너무 정신없어.
적들을 때려눕혔군.
오케이, 바꿨.
어디야?
It was at this moment he knew. He fucked up.
뭐야?
선두를 뺏겼군.
엄청 이쁜 게 없네.
아, 저도 형아 지금 어떻게 지금 최대 전투 몇인가요?
나? 구백삼십이.
와, 어, 어떻게 최고 멋있다.
적들을 때려눕혔군. 자네가 유리해.
오, 야, 이쁘다. 됐다. 양암으로. 강화 피격. 강화, 강화.
와, 나 한 발을 못 맞추겠어. 이거 큰일 났다 또. 아, 이씨.
알?
어.
건설이 늘어나는군.
쏘면 쏘면 대로 가랑이 다 빠지네. 아, 씨발.
적의 폭주를 중단시켰군. 오 분밖에 안 남았다.
어, 뭐야, 뭔 욕이네.
어, 나의 작은 친구 영혼. 전기 영혼.
어, 뭔 총이야, 저거.
오, 어우, 정신없어. 와,
아, 뭐야. 아, 미친 소용돌이.
빵. 아,
아, 씨발, 개강타.
아, 구석에 그냥 숨겨놔야겠다.
오, 이게.
적들을 때려눕혔군.
와, 삼각대기랑 바꿨어. 어, 사건 두 번.
신나는군.
팡. 아!
<laughs>
누가 죽여, 너 생.
야, 여기 애들이 못 보나 봐.
앞으로 삼 분.
이제 <laughs> 나무에 이렇게 쭈그리고 있거든? 아, 봤네. 아이씨.
아니, <laughs>
이거 봤나 보다. 아니, 꿀잼인데, 여기 이 자리? 너무 좋아. 아니, 무슨, 왜 나한테 와? 어이가 없네.
빵야. 아, 형, 철회자 잘 쓰고 계세요? <laughs>
음, 일 킬 했네. 너 거 뺏어 먹어.
아, 철회자를 주셨구나. 아, 아, 타이탄 디비씨 재밌는 거 없나?
아, 안 맞냐?
오, 두명 죽였다.
으흠, 일 킬.
자네가 앞서고 있어.
어, 좋아요.
그대로만 유지해.
경기 떠났어. 어, 어디가?
여기 나갔다 갔냐?
네.
아, 여긴 또 올라갈 데가 없잖아.
어, 어, 뭐야.
일석이조.
어, 이런,
여긴 또 올라갈 데가 없는데.
이런, 망할. 아, 갑자기 브베 보고 싶다. 어, 갈라지를 역겹다.
응?
이보다 멋진 승리는 없을 거야.
진짜 역겹다고?
어, 형 우물 도셨어요?
우물?
네.
우물 왜 돌아?
저 그냥 갑자기 돌고 싶어요.
왜 철, 철진한 우물?
진짜.
자넨 무자비하더군. 그래, 전쟁터에서는 그래야 해.
저한텐
How bad did we want it and good did it feel? Driving fast until we crashed into each Other's hearts.